안녕. 나는 독후감 쓰는 짹짹이 야옹이야. 내 독후감을 너희들에게 이야기해 줄게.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제십사 회 젊은 작가상 수상 작품집에 수록되어 있는 함윤이 작가의 자개장의 용도라는 작품을 소개하려고 해. 영풍문고에서 베스트셀러인 책들을 둘러보다가 젊은 작가상 수상 작품집이라고 해서 궁금증이 생겼어. 요즘 젊은 작가들은 어떤 식으로 글을 쓰는지, 어떤 작품들이 이런 상을 수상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수상작들에 다 공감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다는 이해하기 쉽고 재미있었으며 단편들이지만 짜임새가 단단해서 부럽기도 했지. 그 중에서도 나는 함윤이 작가의 작품이 특히 재미있어서 너에게 소개해 주려고 해. 그럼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 할머니가 물려준 자개장 앞에서 엄마는 자개로 만들어진 유난히도 반짝이는 달을 가리키며 먼저 가고 싶은 곳을 생각해. 머릿속으로 그려보고 소리내서 말해도 좋고 속으로 말해도 돼. 그리고 달 위에 비친 너의 얼굴이 투명해질 때까지 기다려. 머릿속으로 가고 싶은 곳의 이름을 되뇌이며 엄마의 손을 잡았고 엄마는 고개를 끄덕이며 자개장 문을 열었지. 우리는 자개장 안으로 발을 내딛었어. 첫 번째 걸음에는 바닥에 깔아둔 얇은 천이 밟혔고 두 번째 걸음에는 타일 바닥이 닿았지. 고개를 들어보니 이모네 집이었어. 엄마가 어깨에 맨 가방에서 신발을 꺼냈지. 엄마와 난 이모네 집으로 건너온 거야. 이모는 어리둥절해하면서도 우리를 맞았어. 갑자기 무슨 일이야? 놀라서 현기증이 나는 나를 데리고 엄마는 이모와 작별 인사를 한 후 집으로 향했어. 마을버스를 타고 급행열차를 타고 고속버스를 타고서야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지. 자개장은 갈 때밖에 못 쓰는 거야? 돌아오려면 지금처럼 버스나 지하철을 타야 해? 맞아. 그래서 자개장 안에 들어갈 땐 돌아올 거리를 계산해야 해. 앞으로 갈 곳에서 집으로 자기 힘으로 돌아올 수 있는지 미리 계산해야 돌아올 수 있어.
증조 할머니는 장날에 이 자개장을 발견하셨대. 자개장은 너비가 약 네 자에 높이가 여섯 자 정도였는데 검게 옻칠한 나무는 보석처럼 빛났고 자개로 새겨진 반짝이는 십장생과 해와 달, 특히 오른쪽 문에 있는 달은 그 중에서도 유독 매끄럽게 빛나 얼굴이 비칠 지경이었어. 증조 할머니는 처음에는 좋은 물건을 싸게 드렸다고 좋아하시다가 몇 달이 지날 즈음 갑자기 그것을 눈밖에 버리려고 하셨고 가족들의 만류에 태도를 바꿔 자개장은 우리 집에 가보니 아무도 건드리지 말라고 하셨대. 가족들 모두 증조 할머니의 성격을 아는지라 순순히 그 명령을 따랐지. 하지만 영악한 막내 딸만이 그 말을 어기고 자개장 앞에 어슬렁거렸고 심지어 자개장 안으로 들어가기까지 했어. 증조 할머니는 그런 할머니를 혼내기는커녕 세 아들을 제치고 자개장을 물려주신 거야. 할머니는 자개장을 유용하게 썼어. 특히 할아버지랑 싸울 때면 사라져 할아버지가 꼼짝 못하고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지. 엄마는 삼남매 중 장녀였어. 엄마 또한 영악하다 못해 교활하다는 말을 듣고 다녔고 열다섯이 되었을 때 할머니가 자개장을 사용하는 것을 훔쳐보고 열일곱이 되던 해에 할머니 구두를 훔쳐 자개장 안으로 들어갔지. 그리고 쏘다니기 시작했어. 할머니가 몇 번을 때리고 잡아왔지만 결국 엄마에게 자개장을 물려주셨지. 그리고 엄마는 처음으로 그 비밀을 아버지와 나, 동생과 나눠주신 거야. 정작 엄마는 자개장을 전혀 사용하지 않으셨지만 아버지와 나 그리고 동생은 자개장을 적절히 사용했어. 그리고 내가 서울로 대학을 가던 날 엄마는 자개장을 나에게 빌려주겠다고 했어. 동생은 울었고 아빠는 허둥거렸지. 너무 죄스러웠지만 거절하지 못했어. 엄마는 이거 허튼데 안 쓸 거지? 잘 쓸 거라 맹세해. 네, 잘 쓰고 꼭 돌려드릴게요. 대학 생활은 생각보다 괜찮았고 자취방은 자개장과 침대를 갖다 두자 꽉 찼지만 친구들이 모이기 좋은 장소였지. 자취방은 늘 사람으로 북적였고 신이 났어. 하지만 엄마는 매주 전화해 집으로 건너오라고 했고 나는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가지 않았지. 두 달이 지나자 엄마는 자주 집에 안 올 거면 자개장을 도로 갖다 놓으라고 했어.
나는 깜짝 놀라 이번 주말에 꼭 가겠다고 했지. 절대 지금 자개장을 돌려줄 순 없었어. 덕택에 아낀 입장료가 얼만데. 그리고 무엇보다 남들이 상상도 못할 비밀을 갖고 있는 그 즐거움이란. 어느 날 방에 친구들이 찾아왔는데 평소 때와는 다르게 화장한 얼굴이었고 그 둘 뒤로 남자 셋이 있었어. 셋 중에 둘은 아는 선배였는데 나머지 한 사람은 낯선 얼굴이었지. 아는 선배가 낯선 남자를 가리키며 여긴 정우야. 우리 깐데 모르지? 워낙 학교를 안 나와서. 맥주를 마시고 뻔한 이야기를 하다 갑자기 한 선배가 저 장롱 말이야. 이 방 옵션이야? 아니에요. 집에서 가져왔어요. 할머니 집에 있을 법한 것을 여기서 보네. 그 말에 당황한 나는 얼굴이 발그레해졌는데 정우가 저거 되게 귀한 물건이야. 그렇게 정우는 자개장 편을 들어주었고 나는 안심이 되었지. 친구들과 선배들이 술이 없다며 사러 나가서 돌아오지 않았고 그들을 기다리다 정우는 잠들어 버렸어. 아마도 우리는 삼 대 삼 미팅을 하고 있었고 정우는 내 상대였던 것 같아. 잠든 정우를 깨웠지만 그는 일어나지 않았고 그를 일으켜 세우다 실패한 나는 그를 내버려두고 자개장의 달을 바라보며 엄마에게 건너갔어. 엄마의 등 뒤에서 엄마를 안자 엄마는 참 빨리도 왔네 라고 하셨지. 다음 편에서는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기대해줘. 어제는 몸이 안 좋아서 하루 종일 누워있다 저녁 때 겨우 공원을 걸었는데 아기 까치들 같이 보이는 작은 까치들이 열심히 무언가를 먹으려고 땅을 쪼고 있더라고. 매일 먹이를 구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그 모습을 보니까 왠지 나도 열심히 살아야 할 것 같은 마음과 감사함이 샘솟았어. 너도 여름날 더위에 삶에 지친 날도 있겠지만 힘을 내서 하루하루를 감사하며 살기를 바라며 다음 주에 만나. 빠빠이.